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천이십오 년 산업안전기사 실기입니다. 이 책의 합격 구성으로는 효율적인 이론 학습을 위한 합격 체크포인트, 가볍게 풀어보는 기출문제, 최신 개정 내용이 담긴 법령을 한눈에 보이도록 구성했습니다. 또한 기출문제는 필답형과 작업형 모두 수록하였습니다. 필답형의 풀이 문제는 이론을 찾아보지 않아도 풀 수 있도록 계산풀이를 함께 기록했고, 최신 법령을 모두 반영하여 바뀐 개정 문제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작업형에서는 현장이 연상되도록 컬러 삽화를 수록했고, 키워드와 참고를 통해 쉽게 문제를 이해하고 정답을 암기할 수 있도록 정리하였습니다. 추가적으로 계획적인 학습을 할 수 있는 저자 추천 합격 플래너와 전 과목 중요 이론을 핵심 체크하는 저자의 무료 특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산업안전기사 실기 이 책으로 합격해보세요.